유하, 킬토건입니다. 그 오늘 포켓몬고에서 하나 이벤트가 있는데요. 어제 십육 일자 새벽에 업데이트를 한 것 같은데, 포켓몬 홈 이벤트 개최 중 색다른 야돈과 이상한 상자에서 멜탄이 등장하는 기회, 트레이너 여러분, 포켓몬고 포켓몬홈 연동 개시를 기념하여 곧 이벤트가 개최됩니다. 이상한 상자를 열면 색다른 멜탄과 만날 기회를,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또, 또 메가 피존투와 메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시간 제한 리서치와 야돈을 만날 수 있는 특별 리서치 과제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기간 중 메가 피존투의 씨피가 부스터되니 아직 피존투를 메가 진화시키시지 않으신 분들은 부디 도전해보세요. 일단 여기서 핵심적으로 볼 거는 그거죠? 멜탄 이로치? 멜탄 이로치 이벤트 기간은 십일월 십칠일 팔 일 오전 팔 일부터 시작해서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이십이일까지 진행된다고요. 야생에서는 메타몽 부어부, 총어, 소곤요, 깜놀버스, 야돈, 알로라 두지, 디그, 뭐, 디그다, 코일, 폴리곤, 소미안, 릴리, 아노딥스, 깜놀버슬, 주벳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어? 뭐야, 왜 깜놀버슬이 왜 두 개나 있지? 설마 이로치, 이로치의 징조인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오 킬로미터 알 부하라는 거는 니드런, 니드런 수컷, 니드런 암컷, 야돈 암나이트, 투구, 릴리, 릴링, 아노딥스, 식스텔리랑 야돈, 코일, 으라차, 기어르, 꼬링크가 레이드 배틀에 등장하고요. 운이 좋으면 색다른 야돈을 만날 수 있다니까 야돈이 그 야생에서 나온다면 이로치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이벤트 한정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 딥상우동이랑 야돈을 만날 수 있대요. 그리고 메가 피존투의 에너지, 메가 에너지와 몬스터볼, 나무 열매 등을 보상받을 수 있고, 리피드 서치 과제에서 야돈을 만날 수 있다고, 뭐 기간 중 뭐 멜탄 이로치 이거 만날 수 있다니까 오늘, 오늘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한국 시, 그리고 오늘부터 성기사, 성기사들 이거 레이드 개최하거든요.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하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멜메탄 다운 자켓, 멜메탄 다운 베스트, 멜메탄 슈즈, 오대오 안경과 같은 특별한 의상 아이템이 스타일숍에 등장을 했대요. 한번 볼게요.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이건 거 같은데 롱섬? 아, 이거 아니고 뭐, 뭐 나왔다 했지? 다운 자켓 이건 거 같은데요? 오, 옷 이쁘다. 진짜 멜메탄 옷인데요? 음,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다운 베스트는 하이겠죠? 응? 이거 아니네. 어쨌든 옷들도 나왔다고 하니까 한번 보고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그러면 저는 멜메탄 이로치 작가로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공지드릴 게 있는데요. 이번 이벤트가 끝나면 제가, 제가 방송으로 이로치 멜탄을 아마 그 뿌리게 될 거예요. 그 나눔, 나눔을 하게 될 거예요, 방송에서. 그거는 추첨을 통해서 드리는 거니까 그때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이로치 멜탄이 뜬다 해도 그 진화를 시켜야 되니까 진화를 시키고 나서 이로치 멜메탄을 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잘 봐.